칠월 삼십일 날씨 맑음. 그런 꿈 꿔본 적 있어? 내 일상을 함께하는 네가 영화 속 주인공이 되어 나타나는 꿈. 너로 가득한 내 하루에 너의 새로운 이야기가 더해지는 기적 같은 오늘이야. 로맨스 영화 속 너는 어떤 모습일까? 스릴러 영화 속 너는? 우리 이제 영화 속에서 만나자. 상상했던 네 모습이 실현되는 이곳. 시네마틱 퍼포먼스 마이 아티필름.